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십사 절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일월 이일 목요일 말씀 천지창조 넷째와 다섯째 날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날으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아멘. 우리의 예수님께서 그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그 믿음이 크다 혹은 작다 이렇게 표현하실 때가 있어요. 우리의 신앙이 어, 크거나 작을 때에 어, 어떤 때 우리의 믿음이 크고 어떤 때 믿음이 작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것은 나의 의지에 달려있지 않음을 봐요. 그것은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가를 인식하고 믿으면 하나님이 크신 만큼의 인식한 만큼 내 믿음이 커지는 거고요. 내, 내가 믿는 하나님이, 그러니까 내 믿음은 하나님이 작을, 작게 느껴지면, 세상보다 작게 느껴지면 내 믿음도 작게 여겨, 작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나를 둘러싸고 있는 어떤 환경과 처지와 형편을 더 크게 본다면 하나님은 그 처지와 형편과 환경보다 작은 하나님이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내 믿음도 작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믿음이 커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요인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내 믿음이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하는 것이죠. 이 창세기가 바로 그러한 목적에 의해 쓰여졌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제일 처음 그 청, 그 청자가 누구냐, 듣는 사람들이 누구냐, 그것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대상으로 모세가 광야에서 모압 평야에서 그들에게 어, 처음 설교를 하는 내용이 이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감동 주셔서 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모세 오경을 짓게 하시고 이것을 백성들 앞에 선포하게 하신다 말이에요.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사백여 년 동안 애굽에서 살아왔어요. 그들이 아무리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그 사백 년 동안에 어, 환, 주변 환경의 영향을 엄청 많이 받았거든요. 그때 세계 초강대국이라 할 수 있는 이 이집트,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가 어, 얼마나 많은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힘센 나라가 힘센 신을 섬기기 때문에 나라가 부강하다라고 생각한 그 시대에 어, 그들이 그곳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으니 어, 모든 보고 듣고 느끼고 교육받고 하는 그 수많은 것들이 다 어, 눈에 보이는 것들이 신이라 여기던 그때에 살았거든요. 더군다나 그때 애굽의 주 신이 라라고 해서 태양신인데 어, 그 애굽의 왕도 그 태양의 아들이라 스스로 여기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눈에 보이는 것들이 모든 것이 다 신이에요. 태양신, 달신, 바람의 신, 어, 강의 신, 바다의 신, 땅의 신, 어, 그리고 어, 짐승들도 어, 바, 하늘을 나는 새 가운데 부강한 것이 그 힘이 강한 것이 있으면 그걸 또 신으로 여기고, 그리고 땅에서 어, 그 여러 생물, 생명체도 그 신으로 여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렇게 모든 것들을 신과 연관되어져서 이것이 신이라 여기던 그때에 물론 여호와 하나님에 의하여서 크신 능력으로 그들이 출애굽을 하였으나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그 진면목을 보지 못하고 그들은 애굽 땅에서 그 교육받았던 그 영향을 받았단 말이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가나안 땅을 점령해 나가야 할 그 지점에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그들을 그 구원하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알게 해야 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처음 시작이 그렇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죠. 무슨 설명이 필요 없어요. 그리고 동의를 구하지 않으세요. 그냥 선포하실 뿐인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눈에 보고 보이는 것과 보이지 못, 않는 것, 어, 우리가 감지하는 것과 감지하지 못하는 그 모든 영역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거죠. 만드셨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 어, 둘째 날을 맞이하고 있어요. 천지창조에. 그래서 넷째와 다섯째 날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창조하셨나를 우리는 읽고 있는데, 앞서 하나님께서 큰 틀을 만드셨어요. 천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어, 그리고 첫째 날에는 그 하늘과 땅 안에 빛과 어두움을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날에는 궁창, 즉 어, 궁창 위에 물과 궁창 아래에 물을 창조하셨고, 어, 그리고 세 번째 날에는 어, 물에서 육, 그 육지를 드러내시고, 그리고 그래서 바다와 육지를 구분하게 하시고 각종 식물들을 나게 하시죠. 그리고 오늘 넷째와 다섯째 날에는 그 큰 틀인 하늘과 땅, 그리고 궁, 하늘의 궁창 위에 하늘과 궁창 아래의 물, 어, 그리고 또 이, 이 그런 상황에서 그 큰 틀을 먼저 만드시고 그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들을, 그리고 바다에서 살아갈 수중 생물을 어, 창조하셨단 말이죠. 또한 그 하늘에 채워넣을 그러한 달과 별과 태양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사람들이 느낄 때 어, 태양과 달과 그리고 모든 그 이전에 보았던 그 많은 것들이 신인 줄 알았는데, 실상은 신 중에 신이 신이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출애굽시키시고 그들을 구원하신, 그래서 자신들을 백성 삼으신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제일 처음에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것은 얼마나 경이로울까요? 나를 창조하시고, 아니 나를 구원하시고 출애굽시키신, 어, 우리는 열등한 족속이라고 어떤 때는 생각하게 되죠. 왜? 세상에 너무나도 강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가 너무나도 큰 힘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수세기에 걸쳐서 그 교육을 받아왔고 그러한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어, 실, 그것이 실제가 아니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실제이고 그분이 신 중의 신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그런데 그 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어, 모든 것을 창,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더 나아가서 오늘날 그분이 우리의 하늘 아버지다라고 생각되어진다면 그 얼마나 큰 믿음과 자부심이 생기겠느냐 말이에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날은 물론 이 문명시대에 태양을 신으로 여기거나 달을 신으로 여기거나 어, 뭐 큰 뭐 무속인이 아닌 이상은 뭐 바, 바위를 신으로 여기고 뭐 큰 고목나무를 신으로 여긴 그런 일은 어, 드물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오늘날은 어, 교육 자체가 무신론, 즉 하나님이 없다라고 어, 생각하는 이 유물론적 사고를 가지고 있단 말이죠. 음, 모든 것은 물체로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이 사회주의적, 이 공산주의가 추구하고 있는 이런 유물론적 사고관 속에서 이 진화론이 나왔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화론이 나온 이후에 이 유물론적 사고관이 생기기도 했지만 공산주의적 이 생, 생각이 어, 나오긴 했, 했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오늘날 어, 이 진화론을 교육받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우연히 생겨났다라고 하는 거죠. 이 우주도 우연히 생겨나고 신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이 태양도 우연히 생겨나고 이 태양도 태양계도 우연히 생겨났을 뿐만 아니라 이 지구도 우연히 생겨나고 수십억만 년 동안에 이것이 자연 진화가 되어져서 단백질이 아주 아미노산이 단백질이 되어지고 단백질이 단백질이 수억 년이 지나면서 어, 또한 이 미생물이 되어지고 미생물이 단세포 생물, 다세포 생물, 그러다가 어떤 물고기가 되어지고 물고기가 육지를 들락날락하다가 우연히 어, 육지 생물이 되어지고 그 육지 생물이 돌아다니다가 수억만 년이 지난 과정 속에서 우연히 인간이 그 원숭이가 되어지고 원숭이가 또 인간이 되어지고 이러한 모든 것이 우, 우연이란 말이죠. 어, 우연의 산물, 우연의 산물에 무슨 존귀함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내일 본문도 보면 아시다시피 우리 인간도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 하는 거죠. 이 세상 모든 것이 우연의 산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특별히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모양과 어, 형상을 따라서 창조받았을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예수님의, 아니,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낳은 바 되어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을 때 우리의 믿음은 더 이상 우연의 산물이 아니고, 그리고 여러 피조물 가운데 한 존재로서가 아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우리는 하늘 아버지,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하늘 아버지로 두고 있는 자로서의 영적인 삶의 자부심을 가지고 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한 목적에서 저는 창세기를 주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날 어, 어, 우리는 나를 비롯하여서 모든 생명체는 우연의 산물이 아닌 하나님께서 계획하셔서 창조하신 존재이며 나는 하늘 아버지를 두고 있는 그러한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임을 인식할 뿐만 아니라 어, 아, 이러한 생각이 그런, 그런 믿음을 갖게 하잖아요. 이제 우리가 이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삿날 손 없는 날을 찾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손 없는 날을 찾을 이유가 없어요. 어, 그때가 가장 이사 그 비용이 비싼 날인데 우리는 오히려 손 있는 날을 찾아서 가잖아요. 왜? 우리는 귀신 따위를 믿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죠. 어, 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그러한 미신의 영향을 많이 받았단 말이에요. 어, 밤에 휘파람을 불면 뭐 귀신이 오고 뱀이 나오고 베개를 세워놓으면 안 되고 문지방을 밟으면 안 되고 여러 가지 그러한 미신들의 영향을 받아왔단 말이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둘 때에 그러한 모든 것들은 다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고 우리에게 아무런 영향을 끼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어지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자유함을 갖게 되어지고 믿음 속에서 어, 굳건함과 그리고 아, 이 크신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늘 아버지이시구나 라고 믿을 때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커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일 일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어지는 믿음을 갖게 되어진단 말이에요. 어, 새해 첫날이 둘째 날이죠. 어, 올해에 있을 물론 다사다난한 일을 예견하고들 있지만 어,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아니겠어요? 그러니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에 앞서 행해 주시는 하나님 아니시겠어요? 그래서 합력하여 선을, 합력하여 복을 이루는 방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시며 오늘을 힘있게 하나님을 찬송과 영광을 돌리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힘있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